안녕하십니까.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의 어, 최수영입니다. 아, 오늘도 저희 방송을 그 애청하시는 전국 방방곡곡의 국민 여러분, 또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제가 이미 벌써 몇 주 전부터 평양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아, 김정은의 아들은 현송월이가 난 열다섯 살짜리가 있고 이설주가 난 열세 살짜리가 있다. 그런데 아, 이설주가 난 아들을 벌써 작년 봄에 아, 당중앙위원들 앞에 선보인 적이 있었다. 그래서 아, 그 자리에서 당중앙위원회에서 뭐 장군님 호칭을 드려야 됩니다라고 이렇게 호들갑 떨었던 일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세자 책봉을 하려거든 아, 현송월이 아들을 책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그 미사일 발사장에 데리고 나오는 그 통통한 계집아이 애준가 뭔가 하는 개 얘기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 지금 보면 그와 함께 제가 아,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는 김정은이가 아, 지난 유월 달에 중국 심양에 와서 아, 가명을 대고 아, 심장에 있는 스텐트 시술을 받고 돌아갔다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문제는 김정은이를 평양에서도 그런 스텐트 시술을 할 수가 있겠지만 혹시라도 의사들이 아, 그 몸뚱아리를 보고서 이게 김정은이라는 걸 알았을 때 아, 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아, 김정은이를 아, 중국 심양에 있는 모 병원으로 아, 제삼자 명의로 해서 이제 수술, 아니, 시술을 했던 것이죠. 예, 그 시술했던 내용과 함께 아, 시진핑을 극비리에 만나서 아, 식량 원조를 요청했다가 아, 냉대를 받았다는 이야기도 제가 이미 전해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뭐 최근에 보니까 국회 정보위에서 아, 뭐 국가정보원의 뭐 소식이다 그러는데, 아니 어떻게 국가정보원에서 발표하는 게 일개 퇴직 공작관이 하고 있는 유튜브보다도 그 입수하는 속도나 정확도가 떨어져서 이거 되겠습니까 앞으로? 제가 사실은 그 우리 국가정보원 내에 분석부서의 능력을 저도 잘 압니다. 그런데요, 지금 제가 혼자 운영하고 있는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에서 입수하는 얘기도 이미 저는 수개월 전부터 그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 그걸 인제 와가지고 국회 정보위에서 얘기한다? 이 정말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 밥을 계속 먹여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국가정보기관이라는 게 살아있는 촉수가 돼야 되고 살아있는 신경망이 돼서 먼저 파악하고 먼저 대비해야 되는 게 그 국가정보기관인데, 아니 이렇게 일개 유튜브 방송보다도 뒤늦게 뒷북을 쳐도 되겠어요? 자, 그럼 제가 아, 좀 더 있다가 북한 내부 사정을 또 알려드리면 그때 또 제 방송 보고 또 뭐라고 뭐라고 또 나중에 또 뒷북 칠 겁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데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자, 분석국에 있는 사람들이 자, 평양 내부에 있는 사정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중국 내부에 돌아가는 상황을 어떻게 합니까? 결국 그거는요, 수집망이 있는 활동부서, 자, 제가 일했던 우리 공작부서에서 그걸 해야 되는데 공작부서가 지금 그만한 일을 못해요. 왜 그러느냐? 자, 과거에 문재인 오 년 동안에 아, 문재인의 노선과 맞지 않는 짓은 하지 마라, 이런 명령이 떨어졌나 봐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 일을 안 했어요. 그리고 있던, 아, 기존에 있던 그 협조망들도 다 와야 됐고, 또 사용하던 협조망도 아, 내부적인 밀고와 고발에 의해서 다 북쪽으로 넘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최소한도 아, 평양 내부를 바라다 볼 수 있는 그런 공작원이 있다면 극진하게 대접하고 보살펴야죠. 그게 공작관이 해야 될 일인데, 자, 그런 그 일을 해주는 파발마 역할을 해주는 공작원들을 홀대하고 냉대하고 개무시했던 게 바로 우리 국정원 공작관들이었다는 게 지금 하나둘씩 아, 제 귀에 들어오고 있어요. 그 사람에 대해서 존중하지 못하고 그 어려운 일을 하는 분을 심부름을 시키면서 존경함과 또 신뢰하지 못하면서 마치 뭐 여러 가지 첩보망을 운영하기 때문에 갖고 온 귀중한 자료들에 대한 평가도 이미 입수했다라고 거짓말하면서 보상도 안 해주는, 그와 같이 파렴치하고 양심 없는 짓을 한 자들이 있었다는 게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과거에 근무할 때도 보면은요, 돈 떼먹는 것을 그 밥 먹듯이 하는 그런 인간들이 있었어요. 국가 일을 한다 그러면서 심지어는 어, 이 공작원을 운영하고 공작 사업을 하는 그 철 자체가 소설이었던 그런 자가 있었어요. 어, 결국에 아, 파면은 못 당하고 해임을 아마 끝나는 걸로 아는데, 이제 그거보다 더 악랄했던 놈들이 있죠. 어, 우리 흑색위원 파견해놓고 그 돈을 같이 해서 뒤로 빼먹고. 근데 그런 짓을 해도요, 국장까지 가요. 어, 지부장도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거짓말과 양심 없음으로 일관하는 자들이 한 가지 잘하는 게 있어요.
위에다 대고서 아부, 아첨을 잘하죠. 아부를 잘하고 또 때 되면 돈 갖다 바치기도 하고 또 극진한 상품을 또 만, 사서 또 진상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첩보망이 없는 거예요. 자, 미국의 씨아이에이는 소비에트 연방이라는 것을 공작을 해서 무너뜨렸어요. 그 우리 대한민국은 왜 못했을까요? 지금 혹시라도 제 방송 보고 있는 우리 중앙정보부 시절의 선배들, 또 안정적 시절의 내 동료들, 지금 국정원 시절의 내 후배들, 한번 양심에 털이 안 났으면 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봅시다. 나는 과연 책정된 공작금을 양심에 거린 것 없이 하늘 앞에 하늘 우러러 한치의 거짓도 없이 나는 그 돈을 공작 활동 비용에 전액 사용했습니다. 과연 이러한 말을 정정당당하게 늠름하게 할 수 있는 공작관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제가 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첩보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예? 중간에 돈 떼먹고, 어? 그 떼먹은 돈으로 윗놈하고 골프 치러 가고, 어, 술집 가서 아가씨 나온 술집에서 가서 아첨하고, 그 짓을 했기 때문에 아직도 북한이 안 무너지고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대한민국이 먹히진 않았어요, 북한에. 왜 그런지 아시죠? 제가 늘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이 부패한 게 백이면요, 북한 애들은 백만이에요, 백만. 우리보다 훨씬 부패가 심하기 때문에 우리가 북쪽 성냥이들한테 안 먹혔어요. 정말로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죠. 애국가의 가사처럼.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나간 시절에 잘못된 거 비판만 해서 될까요? 안 되죠. 앞을 바라보고 잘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각 분야의 전문가들 소수만 뽑아서 모사드 같은 조직으로 만들면 최하 백에서 최고 한 삼백 명이에요. 아니면 오백 명? 이 정도면요, 그 과업을 할 수 있어요. 적의 수괴를 암살하고 제거하고 폭사시키고 납치해오고 이런 것들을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지금처럼 무슨 보고서 가지고 깔짝거리고 내시도 아닌데 내시인 거냐, 응? 그 종종 걸음 해가면서 그렇게 다니는 자들이 국가정보기관에 있는 이상은 절대로 그런 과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준군사작전이라는 거 있죠? 아니, 쥐새끼 한 마리, 응? 뱀 한 마리 죽여보지 못한 자들이 사람 목을 딴다고요? 사람을 어떻게 죽이겠어요? 쥐나 뭐 개구리라도 한번 죽여봤어야지 그런 것도 하죠.
지금 뭐 말은 근사히 하거든요. 근데 과거 이런 사례가 있어요. 야, 그럼 뭐 어디에 있는 그 뭐 이러 이러한 서류가 있다는데 그거 좀 꼭 가져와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한 적이 있다고요. 그래서 공작관이 그러면 그 방법은 걔네를 죽이는 수밖에 없다. 아, 죽여서라도 내가 가져오겠다 하니까 국장이란 자, 부국장이란 자는요, 아유 그래, 그럼 그런 거 하지 마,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무슨 비밀 공작기관이에요? 동사무소지? 아니, 우리가 필요하면 적의 목을 따는 게 아니라 그냥 짓밟아버리고요, 만신창이 되도록 죽이고 나서도 그걸 탈취해 와야 되는 게예요. 그게 바로 우리 비밀 공작기관 해야 될 일인데, 야, 그런 거는 뭐, 어? 너무 뭐 인륜 도덕상 뭐 이런 소리 하는 자들 있잖아요. 그런 자들은 더 이상 그 회사에 있어서는 안 되죠. 그러나 지금까지 그런 인간들이 대부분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지지를 해주셔야 돼요. 앞으로 모사드 같은 이 국가 비밀 공작 첩보기관이 생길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과거 시절에 있었던 그런 구습을 다 벗어버릴 수 있어야 되죠. 제가 그래서 반성하는 차원에서 이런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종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뭐 할아버지가 이시영이라 그래가지고 뭐 독립 뭐 후손이라 그러는데, 그 사람은요, 아, 제 돌아가신 선친의 그 아주 친한 분이 아, 국군 정보사 출신으로 중앙정보부 창설 당시에 아, 특수훈련을 담당하셨던 교관 일도 하셨던 분인데, 그 대아버님 같은 선배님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 이종찬이라는 사람이 정규과정 일기생으로 포함이 돼 있었는데, 얼마나 이 무술도 안 되고, 어? 공수훈련 하는데 고문관짓을 하는지 걱정을 하셨대요. 근데 아니나 달라 이종찬이가 낙하산 훈련하는 과정에서 발목을 부러뜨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자네는 말이야, 육사 출신인 사람이 어찌 이렇게 겁이 많고 어찌 이렇게 사람이, 어? 유약한가 말이야. 그래가지고 무슨 정보기관 요원이 되냐고 혀를 끌끌 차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했던 이종찬이요, 십일육 직후에 이제 국가안전기획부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그때 기조실장 하면서 중앙정보부 요원을 수백 명을 모아지를 쳤습니다. 그랬던 이종찬이 또 이제 정치권에 가서 뭐 민정당 어디로 또 다니면서 국회의원하고 하더니만 늘 집안을 팔지요. 독립 후, 후, 후손이라고. 근데 김대중이가 대통령이 되니까, 아니 이 회사 이름을 국가안전기획부에서 국가정보원을 바꿔가지고 또 거기 초대 원장으로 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오백팔십 명 잘랐어요. 이 이종찬이라는 사람은요, 이 정도로 곧대곧대 아주 야비하게 간신처럼 찰거머리처럼 붙어서 생존하는 기술이 있어요. 육사생이지만 그 육사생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보직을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진급, 보직, 아, 기가 막히게 냄새 맡고 찾아 먹습니다. 아, 그거야말 효시가 이종찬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후에 저 때도 아, 수많은 육, 육군사관학교 출신자들이 아, 그와 같은 길을 걸었어요. 야비하고 비열한 승진의 가도를. 자, 근데 이 이종찬이라는 인물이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 옆에 또 나타나 있는 거예요. 삼일절 행사 때도 보니까. 아, 작년 팔일오 행사 때도 했다 그래요. 자, 윤석열 대통령님은요, 당신의 그 어렸을 때 친구이면서 서울법대 동기동창인 이철우 교수, 현재 연세대학교 법대 교수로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이철우 교수의 아버지가 이종찬 씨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무슨 뭐 정부는 어떻고 정보기관은 이렇게 운영하고 이런 헛소리 망언을 절대로 경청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 경호실장으로 계시는 김용현 경호실장 겸 경호처장은 그 이종찬 같은 인물이 대통령 옆에 얼씬도 못하게 아예 싹을 잘라버리셔야 돼요. 또 필드에서 움직이는 우리 경호실에 있는 그 우리 후배들도 어, 그따위 것들에 대해서는 대통령 접근 자체를 막아야 돼요. 근데 이종찬 씨가 또 옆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 거예요. 자, 삼일절 기념식장에 우남 이승만 초대 대통령 사진은 분명히 없었습니다. 근데 이종찬의 할아버지 이시영 사, 사진은 있었어요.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예요? 이시영의 실체가 뭔지는 아십니까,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듯이 그렇게 훌륭한 인물이 아니에요. 늘 우남 이승만을 반대해왔던 그런 사람인데 그만큼 국제적인 식견도 떨어지고 단순 무식 과격한 그런 사람이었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후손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계속해서 시와 때를 바꿔가면서 그렇게 간신짓을 하고 사는데 그런 걸 받아들여줘서 되겠습니까? 이 사회가? 안 되겠죠. 이종찬 씨는요, 국가정보원장을 마치고 나가면서도 차후에 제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국가정보원에서 보유하고 있던 각종의 인적 정보를 다 빼갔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 짓을 한 자를 지금 대통령은 아마 친구 아버지니까 아마 뭐 어렸을 때 만났던 뭐 동네 아저씨쯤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큰일 납니다. 그 간교함과 간특함은 이미 여우와 늑대 수준을 넘어선 자가 바로 이종찬이라는 자예요. 그 생긴 그 얼굴 관상을 보세요.
얼마나 그 비열하고 비겁한 관상을 하고 있는지. 해서 지금 우리가 매우 중차대한 국가 대변혁 기조를 지금 앞두고 있는데요. 어, 그러한 그 잡티가 자꾸 이 국가 정상화 작업에 들어와서는 안 돼요. 자, 경호실 또 경호처장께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이종찬이가 두 번 다시 윤석열 대통령 옆에 나타나지 못하도록 그 손발을 다 묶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